자, 안녕 얘들아. 우리 저번 시간까지 저글링 다 봤지? 오늘은 이제 스포츠 스태킹 수행평가 관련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먼저 코로나가 계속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지루하고 힘들겠지만 우리 좀만 더 잘 버티고 이겨내서 아마도 우리가 볼 수 있는 날은 2학기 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2학기 때까지는 좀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하고 만날 것 같으니까 이 점 이해해주고 우리 서로 잘 이겨내도록 합시다. 자, 그럼 먼저 스포츠 스태킹 사이클 363, 그 다음에 66, 1, 11 하고 원위치 하는 사이클을 한번 다시 선생님이랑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3개, 6개, 3개 천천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컵을 지금 한번 쌓아놓고 선생님이랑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이렇게 할게요. 자, 먼저 양쪽 중에서 편한 쪽으로 손이 가면 한 손, 한 손 해서 하나, 둘, 넓은 곳에서 하세요. 그 다음 가운데에는 한 손에 3개, 다른 손에 2개 해서 1층, 동시에 2층, 3층이 더 빠르겠죠. 그 다음에 반대쪽에 하나, 둘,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내리고 내리고, 여기서도 양손으로 잡고 양쪽으로 내리고 하나, 둘. 그 다음 여기서 포인트가 뭐예요? 한 손으로 하나, 둘 한 다음에 이렇게 돌아와서 옆으로 밀어줍니다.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자, 이제 이거를 6개, 6개 두 번째 사이클이죠. 6개, 6개 만들려면은 2개씩 들고 1층, 2층, 3층. 이거는 아까 처음 했던 것처럼 3개, 2개 해서 1층, 2층, 3층 이렇게 했죠. 6, 6. 자, 여기서 그 다음 내릴 겁니다. 먼저 아까처럼 한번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꼭 실수하는 친구들 있죠. 쌤은 여기서 하나만 먹고 바로 올 겁니다. 이렇게. 근데 꼭 여기서 다시 보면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해놓고 두고 그 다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걸 또 내리고 다시 얘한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 일을 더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또 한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또 다시 모은다. 이러면 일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했던 대로 다시 한번 6, 6을 만들어 놓으면 자, 이렇게 6, 6을 만들어 놓으면 여기서 한쪽 쫙 내리고 하나만 먹은 다음에 다 들고 오는 겁니다. 들고 와서 똑같이 양쪽으로 내리고 하나, 둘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간단하죠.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겁니다. 가장 빠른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스포츠 스태킹은 저글링하고 반대로 얼마나 더 빠른 속도로 효율적으로 하느냐가 가장 포인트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1, 11은 하나는 뒤집고 하나는 원위치로 두고 원래대로 한 손에 몇 개? 5개입니다. 한 손에 4개. 잘하느냐 못하느냐는 이걸 가장 빠르게 얼마나 빨리 5개를 확 집어내느냐, 이렇게 5개를 감각적으로 집어내느냐. 지금 계속 6개가 집혀요. 다시 5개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만 남겨놓고 4개. 이거를 빨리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5개 있는 손 먼저 하나, 그 다음 왼손, 반대손 다시 하나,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손이 어디로 가야 돼요? 가운데, 그리고 양쪽, 그 다음 2층, 3층. 여기 가운데, 얘를 가운데로 두는 이유는 양쪽에 안 걸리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 뒤집어서 잡고 내린 다음에 반대로 내릴 거예요. 쫙 내리고 많이 모여있는 거, 다 모여있는 거, 끝에 있는 건 전부 다 들고 얘는 하나만 들고 반대로 아까 이렇게 내렸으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내릴 겁니다. 그래서 다시 3, 6, 3으로 원위치를 해놨습니다. 기억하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이제 다음에 이번 이거 끝나고 바로 같이 한번 다 하고 시합을 한번 해봅시다. 선생님하고 기다려보세요. 자, 이제 그럼 방금 했던 영상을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을 좀 해야 돼요. 잘 모르는 친구들. 그리고 한번 선생님하고 시합을 해보겠습니다. 몇 초가 걸리는지는 굳이 안 세겠지만 못해도 선생님 정도 시간은 나와야 돼요. 못해도 여러분들은 더 빨라야 됩니다. 자, 평가 기준은 아직 정확한 기록은 선생님이 정해놓지 않았어요. 왜냐면 여러분들하고 만나보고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평균 몇 초가 나오는지를 본 다음에 A, B, C를 좀 나눠서 해볼게요. 아니면 지금 바로 해서 뭐 한 15초까지 끊어라, 13초까지 A다 이렇게 해줘 버리면 여러분 너무 힘들어 할 것 같고, 아마 우리 영상에서 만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계약해서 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의 기록을 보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기준점을 제시해 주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한번 시합해 볼까요? 시합을 한다고 하는 순간 긴장되죠. 준비 시작 하면 하는 거예요. 자, 같이 하겠습니다. 누가 더 빠른지. 준비 시작. 지금 영상 보면서 왜 이렇게 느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NG 없이 단 한 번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오, 나름 나쁘지 않아. 오, 몇 초 걸렸을까요? 궁금합니다. 맹세코 NG 없었어요. 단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 정도는 속도를 유지해서 계약하면 꼭 만날 수 있도록, 그래서 저글링하고 스포츠 스태킹 두 개 쌤이랑 같이 한번 계약하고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 그동안 정말 건강하게 아무도 아픈 사람 없이 건강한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쌤이 스포츠 스태킹 관련된 재미난 영상을 좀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편집해가지고 올려줄 테니까 그거 보고 우리 또 만납시다. 자, 잘 지내 얘들아. 안녕.